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이 시간에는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커리큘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커리큘럼의 목적은 여러분과 제가 예수의 제자로서의 도리를 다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려게 되면 여러분이나 저나 성경을 읽고 성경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고 이해하는 해석학을 위해서는 성경도 저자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시지만 인간 저자들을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셨기 때문에 지적인 독서법이 전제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신구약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권의 성경이 됐거든요. 그렇다 하게 되면 그렇게 신구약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권으로 보고 전체 성경을 이해한다는 부분이 여러분 성경신학입니다. 그리고 그런 성경신학의 전체적 관점 하에서 구약과 신약으로 구분될 수 있고요. 물론 성경신학 내에서의 구약과 신약으로 구분되지 별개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이사야, 신약에서 로마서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신학과 함께 우리가 말씀에 적용해서 반드시 고려할 것이 역사신학이거든요. 근데 역사신학 관련해서는 어떤 식으로 교리들이 일 세기부터 이십일 세기까지 변화되어 왔는가, 상황화되어 왔는가, 역사적으로요. 그런 부분을 파악하고 알기 위해서 기독교 사상사란 과목을 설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성경신학을 이십일 세기 환경에 재상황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조직신학을 얘기하는데 조직신학 모든 것을 얘기한 것보다는 기독교의 핵심 진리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 과목입니다. 우리는 그 열 과목의 목적에 해당되는 과목이 예수의 제자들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 하게 되면 비에이는 여러분 비즈니스 아카데미의 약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서 십 번까지 과목에 그 각각 과목별로 비에이 원, 비에이 투가 매겨져 있지요. 먼저 지적인 독서법, 그 바이블 아카데미의 첫 번째 과목으로서의 지적인 독서법은 원래 모티머 애들러가 천구백칠십이 년 판으로 냈던 How to Read a Book, The Class Guide to Intelligent Reading이라고 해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인간 저자의 관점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적으로 읽어야만 합니다.
칠십이 년 판이 국내에 이천이십일 년 작년에 다시 번역되어 나왔습니다. 근데 거기에 서문에 여러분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판이 천구백사십 년 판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천구백삼십구 년 컬럼비아 사범대학 제임스 머셀 교수가 월간 애틀랜틱이라는, 애틀랜틱이라는 잡지에 학교 교육의 실패란 글을 실었습니다. 거기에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미국입니다, 여러분. 평균 수준의 고등학생들은 어떤 논쟁에서 핵심적인 생각이 무엇인지, 어떤 논증이나 설명에서는 어떤 부분이 중점이고 어떤 부분이 부차적인지 분별하지 못한다. 대학에는 다니고 있지만 사실상 그들은 초등학교 육 학년 수준에 여전히 머물러 있다. 자, 지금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만은 과연 이런 상황이 미국에서도 바뀌었을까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여러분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평균 수준의 대한민국의 고등학생들은 어떤 논쟁에서 핵심적인 생각이 무엇인지, 어떤 논증이나 설명에서는 어떤 부분이 중점이고 어떤 부분이 부차적인지 분별하지 못한다는 것인데, 우리 평균 수준의 고등학생들은 어떻겠습니까? 자, 다음 질문은 뭔지 아시겠죠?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성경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고 그것을 적용할 수가 있냐는 것이죠. 성경에서 어떤 논쟁이 벌어지고 있을 때 핵심적인 부분이 어느 부분이고 어떤 부분이 중점인지를 파악을 하면서 읽을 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쉽지 않겠죠, 여러분. 그 지적인 독서법에 이어서 성경 해석학의 교재로 택한 것은 로버트 플러머가 이천십 년에 책을 냈는데요. 국내에서 번역돼 나온 책으로 제목이 성경을 여는 사십 가지 질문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원 제목을 보시게 되면 성경을 해석하는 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개정판이 나왔습니다만은 아직 국내에는 그 개정판으로 번역돼 나오지는 않았고 이천십이 년도 번역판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강의 교재로 이천십이 년도 번역판을 이용하되 바뀐 부분에 대해서는 바뀐 내용을 가지고 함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버트 플라머는 자기의 책 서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진지하게 탐구하고자 하는 그리스도인이면 누구라도 이 책을 통해 유익을 얻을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였다. 참 놀랍지요. 심혈을 기울였다. 독자들이 쉽게 읽을 수 있지만 너무 평이하지 않고 학문적이기는 해도 지나치게 현학적인 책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였다.
이러한 맥락에서 집필기간 내내 그리스도인 독자들이 던지는 실제적인 질문을 다루고 실생활에서 적용해 볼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이 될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여러분. 를 기울이고 부단히 노력했는데 목적이 뭐냐 하게 되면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인 독자로서 우리가 성경 해석과 관련, 성경 이해와 관련해서 실제적인 질문들이 어떤 질문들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삶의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책을 썼다는 것이 바로 이 책을 제가 선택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로버트 플러머의 책에 이어서 우리가 반드시 한 번 더 짚고 가야 할 책이 뭐냐 하게 되면 그레함 골드워디의 보시는 것처럼 복음 중심 해석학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천육 년도에 나왔고 국내에 이천십사 년도에 번역돼 나왔습니다만 거기에 서문의 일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읽어드리는 동안에 왜 제가 성경 해석학으로서 이 책을 또 하나의 책으로 선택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과 그 말씀의 확실한 이해에 근거해야 한다. 복음주의 관점에서 보면 해석학의 목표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바로 이해하는 것이고 또 이해하는 것이야만 한다. 성경 해석학이 복음에 초점을 두는 이유는 복음이야말로 성경을 이해하는 범위에서 더욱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해석학은 끊임없이 이루는 성화의 측면과 같다. 해석학이 그냥 해석학이 아니고 뭐라고 여러분? 복음에 초점을 두면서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성화의 측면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고 삶에 적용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끝없이 하나님 옆에 가는 그날까지 성화의 과정을 밟지 않겠습니까? 해석학의 그 수준이 계속적으로 높아지면서 성화도 그만큼 측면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더 회복될 수 있을 걸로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이어지는 성경신학입니다. 그레함 골드워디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국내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는 제목으로 번역됐습니다마는 이 책을 팔십팔 년도에 냈습니다. 거기에 서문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전체적으로 적절한 근거를 가지고 이해하지 못한다는 심각한 사실로 인하여 심적 고충을 겪고 있다는 점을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믿는데 성경을 전체적으로 적절한 근거를 가지고 이해하지 못한다는 심각한 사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신학적 구조와 성경 전체 통일성에 대한 일련의 공부를 해야 할 필요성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공부한 결과 사람들은 성경의 여러 부분들이 어떻게 함께 묶여지는지를 목격하고 열광적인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나온 책이 여러분, 복음과 하나님 나라로 번역된 그레함 골드워디의 바로 성경신학 책입니다. 먼저 이 책을 성경신학의 교재로 택해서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요. 이어지는 책이 구십일 년도에 나온 영어로 According to Plan입니다만은 국내에는 이천칠 년도에 번역이 됐습니다. 시리즈의 네 번째 책인데 이 책에서는 독자에게 성경 전체를 하나로 묶는 통합된 신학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성경의 권위와 완전 영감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씁니다. 어떤 성경의 작은 본문도 올바로 이해하려면 반드시 성경의 통일성, 즉 창세기에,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일관되게 흐르는 하나의 전체적인 메시지를 어느 정도 파악하는 일이 먼저 있어야 한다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레함 골드워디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이어서 복음과 하나님의 계획책을 다음 책으로 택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하나로 묶는 통합된 신학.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성경의 권위와 완전 영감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 하게 되면 문제가 되겠지요. 성경의 통일성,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일관되게 흐르는 하나의 전체적인 메시지를 우리가 어느 정도 파악하는 것이 성경 신학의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서 이천이십 년도에 책이 나왔고 작년에 국내에 번역됐습니다마는 재밌게도 마치 로버트 플라마의 사십 가지 성경 해석에 관련된 질문에 그 책이 있었던 것처럼 성경 해석학이요. 성경 신학에서도 성경 신학에 관련해서 사십 가지 질문을 던져놓고 답을 하는 책이 성경 신학, 성경 신학 개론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번역돼 나왔습니다.
거기에 서문에 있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을 깊이 연구해 유일하게 참되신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구원의 길을 아는 것은 영원한 삶을 위해 훈련받고 있는 수련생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다. 성경신학은 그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길이다. 하나님의 계획 전체를 이해하고 선포하려는 우리 노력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만민 중에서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순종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시길 빕니다. 참 저자들의 기도가 정말로 유의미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만민 중에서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순종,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순종, 믿음의 순종이 여러분 로마서의 핵심이거든요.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시기를 빈다는 것이 이 책의 저자들의 서문에 나온 내용입니다. 이어서 성경신학의 그런 전체적인 관점 하에서 이제 구약 개론으로 들어가게 되면 캐롤 카민스키가 쓴 Casket Empty라는, casket은 사실은 여러분 약자입니다. C A S K E T라고 해서 구약을 그렇게 구분하게 됩니다. 구약의 역사를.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엠피티와이라고 얘기합니다만은 먼저 카롤 카민스키의 책이 이천십이 년도에 나왔거든요. 국내에는 이천십오 년도에 번역됐습니다. 캐롤 카민스키가 그 서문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적 문맹이 증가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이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의 중심성을 되찾는 것이 다급하게 중요합니다. 성경적 문맹, 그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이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의 중심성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되찾는 것이 다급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구약 성경의 이야기를 읽을 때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의 경이로움을 새롭게 발견하기를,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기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끈질긴 은혜와 긍휼로 변화되어 가기를, 구약 성경을 읽은 가운데 특히 예수의 인성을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이 함께 백 퍼센트씩, 백 퍼센트 하나님이고 백 퍼센트 인간이시죠. 신성과 인성이 함께 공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정점입니다.
그러니까 Casket Empty라고 해서 구약을 읽다라고 번역됐습니다마는 구약과 신약이 통합되어 있다는 성경신학적 관점에서 구약에 대해서 구약을 읽다라고 국내로 번역됐습니다마는 카민스키 책에 이어서 신약을 읽다라고 번역된 책은 누가 썼냐 하게 되면 데이비드 팔머가 썼는데요. 이천십육 년도에 책이 쓰여졌고 국내는 이천십칠 년도에 번역되었습니다. 데이비드 팔머가 그 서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 절을 보시게 되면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우리가 바로 이 자리에 분명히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장소입니다. 그의 빈 무덤. 그러니까 지금 구약을 읽다 신약을 읽다를 한꺼번에 영어로 묶은 개념이 Casket Empty인데 그게 재밌게도 빈 무덤. 부활하신 분이시죠. 빈 무덤은 우리의 새 삶이 시작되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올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이 빈 무덤, Casket Empty라는 도구를 사용하고 가리키고 나누는 모든 사람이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이끌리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서문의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신학의 전체적인 관점 하에서 다시금 구약과 신약으로 구분되는 것이지 나눠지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통합된 상태에서 구분은 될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이어서 우리는 구약의 예언서 중에 가장 핵심 예언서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이사야를 함께 공부합니다. 데이비드 잭맨이 쓴 티칭 이사야가 이천십 년도에 나왔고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습니다만은 번역은 이천십삼 년도에 됐기 때문에 이천십사 년도에 번역이 아니겠지요.
거기에 서문에서 데이비드 잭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여전히 우리 강단에서 이사야를 선포해야 할 필요가 매우 많다고 확신한다. 이사야에 나오는 주제들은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구원의 성취를 보여주는 계시에 나타난 하나님의 어미하신 목적들의 핵심이기 때문에 우리가 왜 이사야를 함께 커리큘럼에서 공부를 하게 되냐 하게 되면 이사야에 나오는 주제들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를 보여주는 계시에 나타난 하나님의 어미하신 목적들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잭맨은 전체를 구성하는 여러 부분에 나오는 주된 사고와 논증의 흐름을 요약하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껏해야 상세한 조망에 대한 개관 정도일 뿐이다. 더 깊이 내용을 아시려 하게 되면 다른 주석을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 잭맨이 바라는 바는 이 책이 목사 교사에게 이사야의 장엄한 가르침과 환상으로 들어가는 유용한 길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의 교재로 데이비드 잭맨의 티칭 이사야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티칭 로마서, 크리스토퍼 애쉬가 이천구 년에 썼는데 이천십팔 년대에 번역되어 나왔습니다. 크리스토퍼 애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서문에서 로마서에 접근할 때는 탐구거리가 많다는데 경이, 경외와 경의를 느끼며 접근해야 한다. 로마서에 관한 책을 내기란 쉽지 않다. 로마서를 읽을 때마다 새로운 것이 보이고 로마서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때문이다. 런던의 콘힐에서 매년 로마서를 가르친다. 앞에 티칭 이사야의 저자인 데이비드 잭맨도 런던의 콘힐에서 계속적으로 매년 이사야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번도 똑같이 가르친 적이 없으며 가르칠 때마다 전에 깨닫지 못했던 것을 끊임없이 새롭게 깨닫는다. 나는 로마서를 아주 세밀하고 주의 깊게 연구했다. 그런데도 로마서는 늘 연구 중인 책이다. 여러분도 로마서를 이렇게 읽기를 바란다. 어떻게 해요? 늘 연구 중인 책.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백 퍼센트 알 수가 있겠습니까? 끊임없이 우리가 성화돼 가면서 해석학에서 그 단계가 한 단계 한 단계 높아져 가면서 연구 중인 책으로 로마서를 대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역사신학에서의 교재로 택한 책은 후스토 곤잘레스의 기독교 사상사 책입니다. 영어로 보시게 되면 맨 마지막에 한 권의 책 안에 기독교 사상사를 집어넣었다고 얘기하는데 원래 후스토 곤잘레스의 세 권의 책을 이렇게 한 권으로 압축한 것입니다. 이 후스토 곤잘레스는 교리의 발달을 다루면서 신학적 개념, 즉 진리의 본질에 대한 기독교의 견해부터 다루어야 하며 그것이 성육신 교리에서 발견된다고 확신한다. 이 진리는 영원한 것이 역사적인 것과 결합하는 곳, 특정인이 특정 상황에서 나는 진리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곳에서 주어진다. 나는 진리라고 누가 감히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교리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데 사용되는 인간의 말이다. 이런 의미에서 교리는 교회 선포의 일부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오시며 인간적 활동의 대상이 되심으로 우리는 하나의 교리의 정당성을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성경신학의 그 핵심 주제들이 역사적으로 재상황화가 이루어졌는가를 한 번씩 이 사상사를 통해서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바로 조직신학. 조직신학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라고 제가 이름을 커리큘럼 제목을 정했, 이, 이 과목을 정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웨인 그루뎀이 이천오 년도에 사실은 이 책을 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올해 냈습니다만은 사실은 출판사에서 바뀐 부분을 다 번역해서 다시 냈습니다. 제목은 보시는 것처럼 모든 크리스, 기독교인들이라 하게 되면 반드시 알아야 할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웨인 그루뎀은 서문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독교의 기본 진리를 알고 이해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내용을 모르는 사람은 진리와 오류를 구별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는 어린아이와 같을 것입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런 어린아이와 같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견고한 기초를 가진 그리스도인은 더 성숙해지고 쉽게 길을 잃지 않으며 더 나은 분별력을 가지게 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들은, 그들은 경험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직신학에서의 핵심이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이십 가지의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웨인 그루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성경 아카데미의 목적이 예수의 제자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교재는 달라스 윌라드가 이천육 년도에 쓴 영어로 The Great Omission입니다. 국내에서는 이천칠 년도에 번역됐는데요. 잊혀진 제자도로 번역됐습니다. 영어를 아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The Great Commission이 대위임령입니다. 명령입니다. 그런데 C자가 빠져버렸습니다. 예수의 제자도가 거의 상실됐다는 것에 개탄하고 있는 달라스 윌라드는 그 서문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제자란 일정한 입장을 자기 것으로 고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삶에 대한 깊어가는 이해를 이 땅에서 자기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하는 사람이다. 이와 반대로 오늘날 믿는다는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바뀐 지배적인 생각은 우리가 절대로 예수의 제자가 되지 않고도 영원히 그리스도인일 수 있다는 것이다. 여러분 가능할까요? 이런 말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절대로 예수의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고도 영원히 그리스도인일 수 있는 것인가? 지상에서 그리스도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교회에 필요한 것은 그분이 제자들의 삶 속에 실현하시는 차원의 삶이 전부다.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삶 속에 실현하시는 차원의 삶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그 삶이 있다면 교회는 참된 생명, 참된 생명을 이 땅에 밝히고 전하면서 무슨 일이 닥쳐오든 그 상태에서 흥왕할 것이라고 달라스 윌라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 과목을 커리큘럼에 넣고 각각 과목들에 관련해서 어떠한 교재를 택했는가에 대해서 서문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통합적 다양성에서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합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부분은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단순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지상명령, 대위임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의 제자도와 함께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성경 해석학을 공부해야 되는데, 성경 해석학의 전제로서 지적인 독서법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시작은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의 시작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 월요일부터 시작합니다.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예수의 제자들을 한 강의씩, 월요일 한 강의, 화요일 한 강의를 제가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과 목요일은 지적인 독서법 일 강씩 수요일과 목요일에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성경 해석학은 금요일과 토요일에 한 강의씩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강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다른 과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제가 성경 아카데미의 커리큘럼에 어떤 과목들이 있고 왜 그런 과목들을 선정했으며 또한 교재로서 어떤 책들을 선정했는 것까지 나누었고, 이제 시작 시점과 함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각각 월화, 수목, 금토에 어떤 과목을 강의를 하는 것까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진행되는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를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올바른 삶을, 통화돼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